아직은 돌아갈 때가
끊임없는 향이 피어오르고 구름처럼 흩날리네.
반딧불이 타이코 가동!
본질은 한결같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좋은 건 나눠야죠.
연구할 만해. 하. 삶 속에 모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쌤 준비 완료. 기폭!
반딧불이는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바다를 불태우리! 살기 위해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이젠 봐주지 않을 거. 꿈은 끝났어요. 반딧불이 타고 준비 완료.
불보듯이 뻔하군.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바다를 불태우리! 좋은 기회이니 잡아야죠. 과거는 과거에 다시 춤을 추죠. 구름이 흩어졌네요.
하, 직접 나서야 하다니 심신은 깨끗이.
이건 단순한 전투가 아니야. 살기 위해 바다를 불태우리! 우리 만난 적 있나요? 좋은 건 나눠야죠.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 끝나지 않아. 악취는 빨리 제거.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반드시 살기 위해.